네, 안녕하십니까. 신성델타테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자, 저번 주 금요일날 반등이 나온 이후로 월요일날 약간의 상승으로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오늘 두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새로운 소식, 뭐 미국 특허 출원 소식이나 두 번째는 어, 반등이 어디까지 나올 것인지, 반등의 가격대, 그리고 앞으로의 대처 방, 방안, 이런 것들을 제가 준비해 왔으니까 어, 여러분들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지금 상황에서는 일단 어, 미국 특허 출원 소식을 잠깐 설명해 드리자면, 신규로, 자, 미국에, 미국에 신규로 특허 하나를 냈습니다. 특허 하나를 냈고, 이 부분 제가 좀 나중에 자세하게 다뤄드릴 텐데, 일단 뭐 데이터 측정값도 올려놓고 좀 전문가들이 봤을 때 이해할 만한 특허를 어, 출원을 해놨어요. 출원. 아, 이게 등록될지 말지는 이제 또 시간이 걸리겠죠. 신규로 나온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만 여러분들은 알고 넘어가시면 되겠고, 퀀텀 에너지 연구소가 뭐 가만히 있지는 않다, 뭔가를 하고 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내용. 자, 반등이 나오면 어디까지 나온다 했어요? 여러분들 지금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반등이 나오면 어, 최대로 잡았을 때 반등이 거기까지 안 올 수도 분명히 있는 겁니다. 구만 원 선까지는 예측이 된다. 구만 원 초반 많이 잡아줘. 근데 여기는 한 번에 뚫기보다는 매물대가 너무 많이 쌓였기 때문에 한 번에 뚫기보다는 시간이 걸려서 나중에 뚫고 올라올 이 채널 하단 파랑선, 지금은 지지 위치에서 저항 위치로 바뀌었죠. 그래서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좀 높고, 지금은 시간 싸움이 돼버렸다. 그래서 두 가지의 여러분들 선택. 자, 버틴다. 버틴다는 말 그대로 그냥 나는 시간이라는 기회비용 상관없다. 자, 기회비용 나는 상관없다. 어, 상관없다. 그냥 무작정 몇 년이고 주가가 뭐 돌파할 때까지 그냥 무작정 기다릴래. 일 번. 자, 이 번 뭐였어요, 여러분들? 어, 좀 더 기회비용이란 걸 활용하고 싶다. 시간이라는 걸, 어, 활용하고 싶다. 시간을 활용하고 싶다. 그래서 언제든지 재진입 타점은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어, 첩보대장 강정환이 재진입 타점을 알려준다고 했기 때문에 그거를 한번 어, 믿고 한번 따라 보겠다 하시는 분들. 그래가지고 자, 일단 일 번 분들은 그냥 시간 싸움이기 때문에 딱히 할 말이 없습니다. 그냥 버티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 번 분들은 자, 거기서 또 두 가지가 갈려. 어, 제가 알기로는 전부 매도를 하셨다는 분들도 계시고, 자, 일부 매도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일부 매도. 자, 근데 두 가지 다 똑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현금이 생기셨을 거예요. 자, 현금으로 그러면 어, 지금 당장 신성은, 어, 빠른 시일 안에 상승하기에 좀 어려운 위치에 있기 때문에, 안 오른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어려운 위치에 있기 때문에 지금 다른 주식 종목 중에 좀 투자할 만한 곳에, 어, 투자를 계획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 현금 보유 또한 여러분들 전략이고 투자의 방법 중에 하나이고, 어, 이런 걸 잘 활용할 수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걸 만약에 다른 종목에다가 주식 현금을 투자해 버리면 한 백에 구십구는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거기에 물려버립니다. 왜 물리냐면 여러분들이 저평가 주식을 제대로 찾아서, 어, 들어갈 가능성보다는 많이 오른 것들, 지금 현재 급등하는 종목에 눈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 심리상. 그렇기 때문에 돈을 잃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이 주식 전쟁 같은 주식 시장 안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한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이렇게 투자를 하고 계십니다. 자, 그럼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 자, 만약에 나는 전액 현금 보유나 아니면 일부 정도 현금을 보유해놨다. 자, 여기서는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칠 대 삼에서 팔 대 이 비율. 자, 뭐죠? 자, 칠에서 팔은, 칠에서 팔은 자, 원금을 지키면서 꾸준한 투자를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러니까 은행 예금 금리보다 높은 곳에 일단은 박아두는 겁니다. 그죠? 안전자산, 안전자산 여러 가지 있습니다. 뭐 제가 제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도 되겠고, 어, 그쪽은 이제 월에 여러분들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원금은 지켜가면서 칠 퍼센트의 꾸준한 수익을 내는 방법이 있겠으며, 두 번째는 이제 여러분들이 찾아서 하시는 거, 그리고 삼 정도, 삼에서 이 정도를 뭐 주식 투자라든지 뭐 계속 보유하고 있던 것은 보유하고 있는다든지 그러한 전략이 좋아 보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칠에서 팔 대 이에서 삼 비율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투자 계획을 세우시는 게 낫다. 왜냐? 주식시장이 지금 굉장히 좋지 않기 때문입니다. 네, 그래서 언제든지 진입 타점이 좋았을 때 의미 있는 가격대 지수가 회복을 하고, 어, 이런 종목들이 의미 있는 가격대를 돌파를 했을 때 들어가도 늦지 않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매일매일이 기회예요. 그러니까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수익을 많이 내셨으면 그 수익 낸 걸 이제는 어, 비율적으로 어, 칠에서 팔 정도는 안전자산에 투자를 하는 게 어떨까 어, 싶다는 말씀을 저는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신성 델타테크를 뭐 나는 전부 매도했다, 기회비용 날리기 싫어서 그러신 분들은 뭐 이렇게 나중에 또 안전자산에서 자산을 불려서 신성델타테크 재진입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재진입 언제든 기회의 땅입니다. 그죠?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과거 고점에 파시고, 또 제가 상승의 신호탄 왔을 때 뭐 삼만 원 후반대, 사만 원 초반대 사시고, 어쨌든 여러분들은 투자를 왜 하는 겁니까? 돈을 벌려고 하는 것이죠. 물론 끝까지 버티면서 몇 년간 보유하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겠지만, 만약에 나는 늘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기회비용 날리기 싫지 않다면 이런 식으로 하는 방법도 좋은 겁니다. 자, 그러면 그때 이제 안전자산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시고 다시 돌아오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습니다. 신성델타테크 제가 꾸준히 다뤄드리잖아요. 그리고 소통방에서 꾸준히 재진입 타점이 나온다면 제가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한번 오셔서 고민해 보시고요. 안전자산 하는 방법은 여러분들 여기 뉴 프로젝트, 어, 첩보대장이 직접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뉴 프로젝트 영상이 하나 있으니까 이거 보시고 여러분들이 어, 그 안전자산 칠에서 팔 정도의 비율은 어떻게 해서 꾸준히 월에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이상의 뭐 칠 퍼센트까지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을지 이걸 보시고 한번 고민해 보시고요. 원금 손실은 거의 없죠, 여러분들. 어, 그리고 아, 나 그냥 첩보대장 한번 믿고 따라 볼래. 전에 여러분들 영상 하단에 이거 설명란에 있는 영상이니까 더보기 눌러보시면 되거든요. 제 영상, 뭐 최근 영상에 뭐 오늘 보시는 영상도 괜찮고 이렇게 첩보대장 진심 프로젝트 영상 링크를 띄워놨어요. 어, 이걸 통해서만 보실 수 있고, 이거 진심 프로젝트 확인하시고 그냥 뭐 첩보대장만 믿고 따라오겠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구공팔 일일오팔 로 신청이라고 보내주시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재진입 타점이 나왔을 때 알려드리면서, 그리고 우리의 칠에서 팔 비율을 투자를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정말 엄청난 정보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직접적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죠? 신청이라고 문자 하나만 주시면 돼요. 모두가 연락이 가고 필요하시면 어, 매니저 상담 이후에 첩보대장이 직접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도 있습니다. 어, 원하시는 분들 어, 그렇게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어, 신성델타테크. 자, 매동적인 부분에서는 사실 오늘은 분석할 게 거의 없어요. 어, 지금 거래대금이랑 거래량이 또 씨가 말라버렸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냉정하게 여러분들에게 어, 바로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위치라고는 말씀 못 드립니다. 확률적으로 저는 항상 보기 때문에 어, 시간이 걸립니다. 시간이. 뭐가 주가가 회복하고 올라가는 데는 시간이 지금은 걸리는 위치에 있어요. 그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런 식으로 말씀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은 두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하실 때, 자, 버틴다. 두 번째 뭐라 그랬죠? 시간이랑 기회비용을 활용을 해보겠다. 둘 중에 하나. 전부 다 팔라는 얘기도 아니고요. 여러분. 어, 일정 부분은 안전자산에 박아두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럼 거기서 불려가지고 나중에 신성에 더 큰 투자를 재진입하면 정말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은 혼자 하기 어렵기 때문에 저와 함께 하시면 되는 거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영상 하단에 어, 첩보대장 진심 프로젝트 영상 한번 보시고 거기 신청하는 법대로 따르셔도 되고, 아니면 빠르게 하겠다 공일공 칠구공팔 일일오팔로 신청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아시겠죠? 여기까지였고요. 저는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